안녕하세요. 주식 경험을 공유하는 음, 신선한 생각입니다. 다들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그 간단하게 예, 좀 저녁을 먹었는데요. 음, 오늘 그 이야기는 제 주식 경험 공유 내용은 주식은 요리다입니다. 어, 주 제목은 주식 잘하는 사람은 요리도 잘한다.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요리도 잘한다. 이 이야기는 그 흔히들 말하기로 요리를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예, 실제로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음식을 떠나서 일반적인 어떤 그 사람을 다루거나 뭐 이렇게 테크닉적으로 잘한다 할 때 요리를 잘한다란 말도 많이 쓰죠. 비유를 해서. 그와 마찬가지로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요리도 잘한다. 그러니까 다양한 이 얘기는 그 함축적인 얘기는 그 주식을 잘한다라는 얘기는 다, 다재다능하고 많은 것을 알고 어, 많은 것을 파악을 할 줄 알고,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 대해서 잘한다라고, 응? 하는 사람이 주식을 잘한다. 그런 개념을 본 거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요리 같은 경우도 맛도 보고 오각에, 오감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손놀림부터 해갖고 눈썰미부터 해갖고 어? 예쁘게 접시에 잘, 응? 꾸밀 수 있는 예술적인 감각부터 해도 색감부터 시작해갖고 여기서도 종합적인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어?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요리도 잘한다. 이렇게 표현을 제가 했던 겁니다. 네, 주의 내용은 그 앞에 그 다른 동영상을 찍다가 제가 어, 주식과 요리에 대한 주방 얘기를 우연찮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블로그에 올렸던 어, 이 주식은 요리다라는 내용이 이, 기억이 나서 제가 검색, 저 자체 블로그에 검색을 해서 찾아서 짧은 간단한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내용은 주식은 잘하는 사람은 요리도 잘한다라는 내용 그대로 해서요. 제가 한번 그때 작성을 했던 내용, 어, 글을 한번 쭉, 어, 읽어보고 별도로 제가 부연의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식은 요리다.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요리도 잘한다. 요리를 못하면 주식도 못한다. 우리는 요리를 만드는 주방장이다. 이 얘기는 그러니까 아까 요 앞에 얘기한 거 틀리죠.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요리다. 예? 요리를 만드는 주방장이다. 우리는.
그러니까 이 요리, 요리라는 게 에, 밑에 나오, 나오면 되겠지만 요리명이 종목명 이렇게 돼 있죠. 응? 요리를 만드는 주방장이다. 응? 한 종목을 이제 하나의, 하나의 종목, 그 만드는 주방장이니까 요리를 만드는 주방, 그러니까 한 종목, 우리는 종목을 만드는 주방장. 그러니까 종목을 만든다라는 건 종목, 어떤 종목으로서 수익을 챙기는, 응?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게. 그리고 아까도 서두에도 말했듯이, 말씀드렸듯이 주식을 잘하는 사람 요리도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에, 복합적이고 다양하게 종합예술인 주식을 잘한다라는 건 요리도, 에, 종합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한 부, 부분이라서, 어, 요리도 잘한다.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다음 글을 읽어보면 예전부터 비유로 말했던 것이 우리는 주방의 요리사다 라고 하며 칼을 잘 다루는 요리사가 되어야 진정한 요리사가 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번 이야기를 하면서 에이치티에스를 먼저 공부하고 주식을 시작하라고 수없이 이야기했다. 우리가, 어, 요리사가 주방기구를 잘, 잘, 잘 다루어야 하는데 전혀 사용도 못하고 주방기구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 채 요리를 한다고 한다. 그냥 요리를 안 하고 뜬구름 잡듯이 맛있는 음식만을 먹을 생각을 한다. 이 이야기는 그, 어, 칼을, 칼을 잘 다루는, 그러니까 이제 칼이라는 거하고 여기서 에이치티에스를 비유를 한 겁니다. 여기서 보면 밑에서 보면, 어, 주방을 에이치티에스를 비유를 한 거고 칼은 매수 매도를 얘기한 겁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예전부터 매수 매도를 잘 다루는, 음? 요리사가 되어야 진정. 그리고 에이치티에스를 먼저 공부하라고, 주방을 먼저 파악을 해라. 주방을 먼저 파악하고 알고 난 다음에 주식을 시작해라. 응? 그리고 주방기구가 여기서 말할 때는, 어, 보조지표를 얘기하는 거죠. 그 주방기구가, 응? 잘, 주방기구를 잘 다루어야 되고 사용도 못하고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 채, 응? 그러니까 주방기구가 어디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 채 요리를 한다고 한다. 응? 그 당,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응? 보조지표가, 응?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면서 보조지표가 맞니 안 맞니 하고 보조지표를, 어, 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응?
쓸 줄도 모르고 그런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요리는 안 하고 뜬구름 잡듯이 맛있는 음식만 먹을 생각을 한다. 이 얘기는 그러면 유료 방송이나 어, 일반 티비 방송이나 유료 회원이나 뭐 무료 방송이나 뭐 무료 어, 카톡이나 어디서 던져주는 그런 음식만, 응? 동물원에 사자한테 먹이 던져주는 고기만 떡쑥떡쑥 먹듯이 그렇게만 먹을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리를 할 줄 모르니까 쉽게 얘기하면 또 어떻게 보면 요즘 일 인식 같이 편의점에 가서 어? 일 인식 사다 가서 그냥 렌지에 데, 데펴서 먹는, 그게 아마 음, 유료 회원에 해당되겠죠. 그 비율을 친다 그러면 그런 식의 어떤 요, 음식을 먹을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응? 주방 HTS 보조재료, 주재료 캔들, 부재료 거래량, 양념, 소스, 뉴스, 요리명, 종목명, 그릇도마, 이평선, 칼, 매수매도, 숟가락, 수익률, 주방보조기구, 보조지표. 뭐 이게 이제 제가 그냥 재미로 한 비유니까 <laughs> 그냥 맞니 안 맞니? 예, 여기 논하지 말고 재미로 보라는 얘기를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밑에 글이 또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보조지표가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요리사가 어떤 주방기구를 사용하냐이며 전혀 사용 안 한다는 건 웰빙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인 것이다. 또 주방기구를 어떻게 사용하냐인 것이다. 즉 주방기구 활용 방식의 차이가 있는 것이고 응용하여 용도와 다르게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다. 주식은 확률이다. 다만 매번 요리할 때마다 일정한 수준의 맛을 유지할 확률이, 확률을 높이기 위하여 확률을 높이기 위한 도구인 것이다. 맞다 안 맞다 논할 필요가 없다. 요리 비법은 각자가 터득한 것이다. 그래서 비법인 것이다. 이 얘기는 이제 보조지표의 부분 설정에, 보조지표는 설정이 참 중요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보통 뭐 전문가나 음, 간혹 동영상에 나오고 그냥 뭐 설정값을 아예 거의 다 얘기를 안 해주지만 해주더라도 그냥 자기가 제시한 설정값을 그냥 얘기하고 뭐 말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설정을 했는지 이유를 설명을 잘 거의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뭐 유료 회원들도 아마 거의 같을 거예요. 요새 뭐 유료 회원, 유료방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교육시켜주고 하는 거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아마 유료 회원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음, 보조지표는 활용하기 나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열 개의, 열 개의 방식이 있는데, 그러니까 열 개의, 예? 여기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걸 다 검토를 하고 체크를 해서 했는데, 거기에 보조지표가 이제 한 개를 쓸 거냐, 두 개를 쓸 거냐, 세 개를 쓸 거냐, 이걸 이거 다섯 개를 썼을 경우에 다섯 개가 다 합당하고 하-, 하면은 확률이 더 높겠죠. 쉽게 얘기하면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에서 보조 하나가 더 늘어서 이거만 하면 구십 퍼센트의 확률이지만 하나가 더 늘면은 뭐 구십일 퍼센트가 된다든지 구십이 퍼센트가 된다든지 그렇게 늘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내가 활용을 하고 맞추면 된다라는 얘기지. 응? 그러니까 이 보조지표도 각자의 보통 그 기준에 맞춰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HTS 화면, 컴, 저, 어, 차트 화면도 자기 걸로 응? 각색을 해야 되듯이 보조지표도 그렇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리가 있고 자기가 좋아 선호하는 위치가 있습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무조건 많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응? 캔들이 다 그렇다고 뭐 장악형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잉태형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어디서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 똑같은 캔들이라도 틀리듯이 그거는 이런 거에 이평을 보고 뭘 보고 보조지표를 보고 다 그 관계가 되는 거예요. 캔들만 하나만 봐서는 결정을 못 내리듯이. 그럴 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거고 거기에 보조지표도 필요한 거고 그런 겁니다. 이 보조지표에 대해서는 별도로 제가 설명을 동영상을 나중에 찍을까 생각 중인데요. 어쨌든 간에 예, 그렇다. 어쨌든 간에 그 보조지표에는 그냥 보조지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설정값이 중요한 거다. 그 설정값을 모르는 상태에서 보조지표를 어, 활용도가 있다 없다 얘기는 하지 마라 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쓰는 사람과 안 쓰는 사람의 차이는 구십 퍼센트를 선택할 거냐 구십일 퍼센트를 선택할 거냐의 그 차이일 뿐이다. 자기가 자신 있으면 구십 퍼센트인 거고, 어? 그래도 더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는 구십일 퍼센트를 선택하겠다라면 사용하는 겁니다. 그 차이로 보시면 되겠어요. 어, 다음 글 보면은 주식을 요리에 예전부터 비유했는데 음식 예능 붐에, 어, 음식 예능 붐에 얼마 전부터 주식방송도 셰프 복장으로 방송을 하고 있다. 주식은 따라쟁이다. 이 이야기는 이 주식방송을 음, 도 뭐 따라한 거, 주식방송도 이 따라한 건 있겠지만 그걸 얘기한 것보다는 시, 붐, 이 붐이란 단어에 포인트를 둬서 에, 시장의 흐름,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 음? 그거에 따라간다. 주식은 쉽게 얘기하면 제 굴뚝산업에서, 어? 굴뚝산업, 제조산업에서 사 차 산업 가고, 어? 친환경 차가 움직이고, 어? 미래성장 산업군이, 그러니까 지금 옛날 과거의 산업군하고 지금의 산업군이 바뀌듯이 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주식은.
그래서 주식은 따라쟁이다. 이게 이제 시대 흐름에 따라쟁이다. 이게, 이게 주식이 선도할 수도 있는, 선도할 수도 있는 거지만, 어? 그 방송에서 나오시, 나오듯이 이렇게 시대의 흐름에 맞춰 간다라는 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맞, 맞춰서 주식도 종목이 상승을 한다. 그래서 저는 그 여담이지만 과거에 티비 방송, 제가 이제 주식을 어, 적극적으로 안 하고 그냥 계좌만 오픈하고 그냥 종목 한두 개 담아놓고 쳐다보지도 않고 일 년 내내 한 번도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상황일 때도 간혹 저는 광고는 봤어요. 광고를 유심히 봤어요. 왜냐면 그 광고가 하는 회사는 일단 회사가 돌아간다는 얘기고, 지금 실적이 좋든 안 좋든 간에 그 회사는 노력을 한다는 거거든요. 광고를 많이 나오고 막 한다는 거는 회사가 잘 돌아가고 뭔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사이클이 돌아간다는 거죠. 그런 종목은 사도 된다. 그런 나중에 나름대로 저는 그 기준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종목들이 보면은 주식이 가격이 올라가 있어요. 거짓말 안 하고. 그러니까 사, 이 삶의 어떤 제 나름대로의 주식을 하는 그 노하우 중에 하나였지만, 응? 어쨌든 그랬습니다. 어, 참, 어쨌든 지금 보면은 이게 주식은 잘하는 사람도 요리를 잘한다라는 걸로 그냥, 예, 가볍게 들어주시면, 들어주셔서 감사한 말씀 드리면서, 어, 나중에 그 보조지표에 대해서는 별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